억과 조를 알아볼까요? 우리가 만이라는 표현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익숙해졌는데 억과 조라니 과연 이것은 어떤 수를 말하고자 하는 걸까요? 우선 우리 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한번 볼게요. 만의 10배가 10만이고 10만의 10배가 100만이고 100만의 10배가 1000만입니다. 그런데 1000만의 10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거는요, 1000만이 10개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1000만이 9개 있으면 9000만이겠죠. 거기에서 1000만이 하나가 더 생기는 거예요. 이런 수를 우리는 바로 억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천만이라는 것은 만의 1000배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표현하고자 하는 바로 이 억이라고 하는 것은요, 만의 만배인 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바로 이것이 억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억이라고 하는 건요, 우리 천만이라고 하는 건 1 뒤에 0이 7개가 붙었잖아요. 그런데 이것의 10배가 되면 0이 하나가 더 붙는단 말이에요. 따라서 1 다음에 0이 이처럼 8개만큼 붙게 된다라는 거죠. 바로 이 수를 우리는 1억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1억이 이해가 됐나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수를 이렇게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천만이 10인수다. 이렇게 기억을 하자고요. 천만이 10개다. 천만의 10배입니다. 이런 표현으로 나타내 줄 수 있겠죠. 쓰기를 할 때는 몇 가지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죠. 그래서 하나는 이렇게 숫자들로만 쓰는 방법이 있어요. 1 다음에 0이 8개. 우와, 정말 많이 붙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와 같이 숫자와 글자를 붙여서 1억이라고도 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읽기를 하는 방법도 역시 두 가지가 있겠네요. 그래서 억이라고 하거나 또는 이처럼 1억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쓰기, 읽기 모두 해결이 되었나요? 억을 확인해 보았어요. 자, 그러면 억 단위수의 자릿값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몇 자릿수입니까? 12자릿수입니다. 그렇다면 이때 각각의 숫자는 어느 자리 숫자이고 나타내는 값은 얼마일까? 이렇게 생각을 해주어야 한단 말이죠. 우선은요, 이렇게 큰 수가 나왔을 때는요, 1의 자리에서부터 4자리씩 그 수를 나눠 보세요. 그리고 만, 억을 사용하여서 왼쪽에서부터 읽을 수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2184억 5942만 6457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자리값이니까요. 각각의 숫자가 어느 자리 숫자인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겠죠? 숫자 2는 천억의 자리 숫자입니다. 따라서 2천억을 나타냅니다. 또 하나 짚어볼까요? 여기 있는 숫자 8은 어때요? 이거 10억의 자리 숫자죠? 그러니까 80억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각각의 숫자가 어느 자리 숫자인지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나타내는 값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숫자 8, 이거 생각해 보자고요. 숫자 8은 10억의 자리 숫자이고 10억의 자리 숫자이고 그래서 얼마를 나타낸다? 80억을 나타낸다. 그럼 80을 쓰고요. 그 뒤에 0을 8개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80억을 표현하는 방법이 되는 것이죠. 이런 걸 우리가 자리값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렇다면 쓸 때는 어떻게 쓸 수 있다고요? 그래요. 이렇게 쓰는데요. 쓰기가 바르게 되었는지를 확인하려면 1의 자리에서부터 4자리씩 다시 한번 나눠보면 됩니다. 그렇다면 쓰기를 바르게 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것이 확인이 되었다면 그 다음에는 읽기를 해주어야겠네요. 왼쪽에서부터 읽어요. 2184억, 그 다음에 5942만, 그리고 6457 이와 같이 읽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우리 억 단위 수의 자릿값을 확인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우리는요, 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인가? 억보다는 대단히 큰 수인 것 같죠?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1 뒤에 0이 모두 몇 개인가요? 12개만큼 붙었죠? 바로 이것을 우리는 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1억의 1000배는 1000억이에요. 그런데 그 1000억이 10개 모이면 바로 1조가 된단 말입니다. 이와 같은 관계를 생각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 그 수를 이렇게 1000억이다. 그런데 이 1000억이 몇 개 모이면, 자, 이렇게 10개가 모이면 그러면 1000억 다음에 0이 하나 더 붙는 거죠. 그래서 1 뒤에 0이 모두 12개가 붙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수를 바로 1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억해 두세요. 쓰기를 할 때에는 이렇게 숫자들로만 써서 표현을 하거나 또는 1과 조라는 글자를 붙여서 쓰기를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읽기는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렇죠. 조 또는 1조라고 읽습니다. 쓰기의 두 가지 방법, 읽기의 두 가지 방법, 요것을 기억해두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조라는 것도 함께 살펴보았어요. 그렇다면 조 단위 수의 자릿값을 알아야겠습니다. 이제 자릿값 정도는 문제없죠. 우리가 천억까지 해서도 살펴보았으니까요. 그래서 이와 같은 수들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몇 자리 수일까요? 16자리 수네요. 1의 자리부터 4자리씩 나누고 왼쪽에서부터 읽는데요. 이때는 만, 억, 조를 사용하여서 읽기를 해줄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 확인해 봅시다. 쓰기를 합니다. 이렇게 쭉 쓰기를 해 주었는데요. 쓰기가 바르게 되었나요? 이렇게 네 자리씩 나눠보고 확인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읽기를 할 때는 말한 것처럼 왼쪽에서부터 2562조 1498억 2712만, 이 뒤는 어떡하냐고요? 0으로 쓰여져 있는 자리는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수를 읽어 나타낼 수 있어요.